너 왜 그런 걸 입고 다녀? 사만다. 너 진짜 감각 없구나. 뉴욕의 매서운 어느 겨울날 센트럴파크를 걸을 때마다 제 귀에는 비웃음이 들려왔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냥 묵묵히 지나갔어요. 그저 따뜻하고 싶었을 뿐인데 사람들은 제가 입은 옷을 보고 비웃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몰랐죠. 곧 알게 될 거야. 이 옷이 왜 필요한지. 저는 조용히 속으로만 중얼거렸어요. 그리고 그 다음날 뉴욕이 강추위에 휩싸였을 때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주변의 모든 사람들이 저를 찾기 시작했어요. 바로 제가 입고 있던 그 옷 때문에 말이죠. 안녕하세요. 저는 사만다 리입니다. 뉴욕 맨해튼의 고급 사립학교에 다니며 남들이 부러워할 만한 삶을 살아왔습니다. 부모님은 모두 성공한 커리어를 가지고 계셨고 저는 친구들과 최신 트렌드를 따르며 명품과 패션으로 둘러싸인 일상을 보내왔어요. 겉으로 보기엔 완벽해 보였지만 사실 저는 항상 다른 사람들의 시선을 의식하며 살아왔습니다. 저를 둘러싼 세계에서는 평범함조차 허락되지 않았으니까요. 저는 그날도 친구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고 있었어요. 친구들은 모두 최신 유행의 명품 숏패딩을 입고 있었죠. 은은하게 반짝이는 로고, 완벽하게 스타일링된 코디, 그리고 자부심이 가득한 얼굴들. 그 속에서 저는 늘 그 문화의 일원이라는 것을 증명해야 한다는 압박감을 느꼈습니다. 카페에 들어섰을 때 친구들은 이미 자신들만의 이야기에 빠져 있었습니다. 이번 시즌엔 역시 몽클레어 아니야? 맞아. 이번 컬렉션 색상이 완전 예술이야. 그들은 각자의 명품 옷을 자랑하며 웃고 있었어요. 저도 자연스럽게 웃음을 지으며 동조했지만 속으로는 그들과의 간극을 느꼈습니다. 그들의 세상에 발맞추기 위해 얼마나 많은 시간과 노력을 들였는지 떠올리며 씁쓸했죠. 사만다, 너도 새로운 패딩 샀어? 갑작스러운 질문에 저는 잠시 멈칫했습니다. 그리고는 애써 웃으며 대답했어요. 응, 조만간 살 거야. 아직 마음에 드는 걸 못 찾아서. 사실 부모님은 최근 회사 사정으로 지출을 줄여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지만 그 사실을 친구들 앞에서 솔직히 말할 수는 없었어요. 이곳에서는 없는 척 하는 것이 곧 나는 너희와 다르다는 의미를 내포했으니까요. 그날 저녁 집에 돌아온 저는 부모님의 진지한 표정을 보았습니다. 사만다, 우리에게 중요한 이야기가 있어. 저는 직감적으로 좋은 소식이 아니라는 걸 알았습니다. 부모님은 회사의 해외 발령으로 한국으로 가야 한다고 했어요. 한국이요? 저 정말 가야 해요? 저의 머릿속에는 한국에 대한 구체적인 이미지는 없었습니다. 그저 K-팝을 좋아하는 몇몇 친구들, 그리고 드라마에서 본 서울의 화려한 거리 정도가 전부였죠. 우리도 갑작스럽게 결정된 일이야. 하지만 가족이 함께 가야 해. 내가 교환학생 프로그램에 참여하게 되면 좋은 경험이 될 거야. 아버지의 말에 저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저의 삶은 뉴욕에 있었고 친구들도 학교도 모든 것이 여기에 있었거든요. 왜 꼭 내가 가야 하는데? 난 여기서 잘 지내고 있잖아. 저는 방으로 뛰어들어가 문을 닫았습니다. 침대에 얼굴을 파묻고 눈물을 흘렸어요. 학교에서의 일상, 친구들과의 소소한 수다, 주말마다 가던 쇼핑몰과 카페, 그 모든 것이 하루아침에 사라지는 것 같았습니다. 다음 날 학교에서 친구들에게 이 소식을 전했어요. 하지만 돌아오는 반응은 차가웠습니다. 와, 한국? 거기서 패션은 기대하지 마. 어차피 넌 교환학생으로 잠깐 가는 거니까. 우리랑 연락은 자주 하자. 친구들이 자주 연락하자고 이야기는 했지만 진심으로 저를 위한 위로의 말은 아닌 것 같았습니다. 제가 사라진 후에도 그들의 일상은 아무렇지 않게 이어질 것만 같았어요. 결국 저는 어쩔 수 없이 한국으로 떠나게 되었습니다. 공항에서 친구들과의 마지막 인사를 나누며 저는 홀로 남겨진 기분을 떨칠 수 없었어요. 비행기에 몸을 실은 저는 창밖을 바라보며 뉴욕에 남겨진 저의 일상과 점점 멀어지는 현실을 느꼈습니다. 인천공항에 도착했을 때 저는 추위에 몸을 떨었습니다. 한국의 12월은 뉴욕보다 훨씬 더 매서운 한파를 몰고 왔어요. 눈과 얼음이 가득한 거리, 차가운 공기가 폐를 얼리는 듯한 기분이었습니다. 저는 얇은 숏패딩에 스키니진, 그리고 발목까지 오는 부츠를 신고 있었죠. 뉴욕에서는 완벽한 겨울 패션이었지만 한국의 추위에는 역부족이었습니다. 공항을 나서자마자 마중 나온 호스트 가족이 저를 반겨주었습니다. 호스트 가족의 딸, 지민이는 따뜻한 미소를 지으며 제게 다가왔어요. 사만다, 많이 추웠지? 어서 차에 타자. 저는 고개를 끄덕였지만 입에서 나오는 말은 떨림을 감출 수 없었어요. 응, 진짜 춥네. 차에 오르자 지민이는 커다란 롱패딩을 벗어 제게 건넸습니다. 이거라도 덮어. 너 너무 추워 보여. 하지만 저는 손을 흔들며 거절했어요. 괜찮아. 난 뉴욕에서도 겨울을 잘 견뎠어. 사실 속으로는 저런 패딩은 절대 안 입어라고 생각했습니다. 롱패딩은 부피가 크고 스타일리시하지 않다는 거부감이 들었으니까요. 며칠 뒤 한국 학교에 첫 등교를 했을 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아침 공기는 매섭게 차가웠고 학교로 가는 길 내내 바람이 얼굴을 때렸어요. 얇은 숏패딩은 추위를 막아주기에는 역부족이었고 손과 발은 금세 감각을 잃었습니다. 지민이는 그런 저를 걱정스럽게 바라보며 말했어요. 사만다. 진짜 안 되겠어. 롱패딩이라도 입어봐. 하지만 저는 고개를 저었죠. 아니야, 괜찮아. 하지만 점심시간이 되기 전 저는 결국 무릎을 꿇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저기, 지민아, 혹시 그 패딩 잠깐 입어봐도 될까? 지민이는 기다렸다는 듯이 롱패딩을 건네주었고 저는 마지못해 그것을 걸쳤습니다. 순간 마치 따뜻한 이불 속에 들어온 듯한 포근함이 느껴졌습니다. 얼어붙었던 손발이 서서히 녹아들었고 차갑던 공기가 피부를 뚫지 못하게 막아주는 것 같았어요. 이게 이렇게 따뜻하다고? 저는 놀랐습니다. 그날 이후 저는 롱패딩을 입고 학교에 다니기 시작했습니다. 친구들은 이제야 한국 사람이 다 됐네 라며 웃었고 저는 그 말이 싫지 않았습니다. 그날 이후 롱패딩은 제게 단순히 따뜻한 옷을 넘어 새로운 세상을 보여주는 창이 되었어요. 아침에 학교에 갈 때면 자연스럽게 롱패딩을 집어 들었고 한 번 입으면 좀처럼 벗고 싶지 않았습니다. 따뜻한 공기가 제 몸을 감싸는 느낌은 단지 추위를 막아주는 것뿐만 아니라 제 마음까지도 포근하게 해주었죠. 어느 날은 예상치 못하게 처음으로 한강 겨울 축제를 가게 되었습니다. 한강 겨울 축제를 가게 된 건 순전히 우연이었어요. 그날은 학교에서 진행된 한국 문화체험의 날이었는데 학생들이 팀을 이뤄 다양한 활동에 참여하는 행사였어요. 저는 교환학생이다 보니 자연스럽게 지민이와 같은 팀이 되었고 팀원들 대부분이 한강에서 열리는 겨울 축제를 가보고 싶다고 했어요. 사만다, 한강 겨울 축제 알아? 정말 재밌어. 스케이트도 있고 따뜻한 길거리 음식도 많아. 지민이는 제 손을 꼭 잡고 설레는 표정으로 말했어요. 하지만 저는 처음에 별 기대를 하지 않았어요. 미국에서도 겨울 축제는 많았고 크리스마스 마켓이나 스케이트는 흔했으니까요. 한강, 강에서 뭘 그렇게 특별하게 할 수 있을까? 라는 생각에 가벼운 마음으로 따라 나섰죠. 하지만 한강에 도착하자마자 제 예상은 완전히 빗나갔습니다. 강변을 따라 이어진 축제 현장은 형형색색의 조명으로 가득했고 그 주변에서는 스케이트를 타는 사람들도 있고 아이들과 눈싸움을 하는 가족들도 보였습니다. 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의 얼굴에는 웃음이 가득했고 그 따뜻한 분위기가 저까지도 훈훈하게 만들었어요. 그렇게 주변을 둘러보다가 제 눈에 띄게 된 게 한 가지 있었어요. 바로 모든 사람들이 두툼한 롱패딩을 입고 있었습니다. 가족 단위의 방문객들, 친구들과 웃고 떠드는 청소년들, 그리고 어르신들까지 대부분 롱패딩을 입고 있었습니다. 심지어 어린아이들까지도 작은 롱패딩을 입고 눈밭에서 놀고 있었죠. 그곳에서는 다양한 부스들이 마련되어 있었어요. 따뜻한 어묵 국물을 나눠주던 봉사단체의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저는 그저 따뜻한 음식을 나누는 줄로만 알았지만 자세히 보니 그들은 롱패딩도 함께 나눠주고 있었습니다. 얼어붙은 손을 비비며 줄을 서 있는 사람들 중에는 노숙인들도 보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걸 입으면 오늘 밤은 덜 춥겠어요. 중년의 한 남성이 두 손으로 롱패딩을 감싸 안으며 말했을 때 제 가슴이 뭉클해졌습니다. 그는 두꺼운 담요를 몸에 감은 채 있었는데 롱패딩을 받자마자 얼어붙은 손으로 지퍼를 올리며 얼굴에 미소를 띄웠어요. 한국에서는 롱패딩이 단순히 개인의 방한 도구가 아니라 어려운 이웃을 위한 나눔의 오지였던 겁니다. 저는 봉사단체의 자원봉사자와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왜 롱패딩을 나눠주는 건가요? 그분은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 겨울철에는 노숙인들이 가장 큰 위험에 노출됩니다. 저체온증으로 많은 분들이 힘들어하시죠. 그런데 롱패딩은 단순히 옷이 아니라 그분들에게는 생명을 지키는 방패가 되어 몸을 감싸고 체온을 지켜주니까요. 저는 그 말을 듣고 롱패딩이 가진 진정한 힘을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 그렇게 한강에서의 겨울 축제를 마치고 학교에 돌아온 뒤 저는 학교에서 롱패딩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실감하게 되었습니다. 한국 학교에서 첫 체육 시간이었는데 이 시간이 되면 학생들이 운동장으로 나가 체육 활동을 하는 것을 보게 되었어요. 저는 처음에 이 추운 날씨에 밖에서 운동을 한다고 라며 믿기지 않았지만 학생들은 하나같이 롱패딩을 껴입고 나가 즐겁게 활동을 했습니다. 체육 선생님은 학생들에게 운동을 시작하기 전까지는 롱패딩을 벗지 말고 준비 운동을 충분히 하라고 당부했어요. 학생들은 체육복 위에 롱패딩을 걸치고 뛰어다녔습니다. 눈 내린 운동장 위에서 학생들이 축구를 하며 뛰어다니는 모습은 저에게 신선한 충격이었죠. 더욱 놀라웠던 건 체육 활동 후에도 학생들이 감기에 걸리거나 아픈 모습을 거의 보지 못했다는 점이었어요. 미국에서는 겨울철 체육 수업을 실내에서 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었고 야외 활동을 한다면 두꺼운 외투를 벗고 해야 했기 때문에 추위를 감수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한국에서는 롱패딩 하나로 그 문제를 완벽히 해결하고 있었던 겁니다. 저는 호기심에 보건 선생님께 물어보았습니다. 선생님, 이렇게 추운 날씨에 학생들이 밖에서 뛰어놀아도 괜찮나요? 보건 선생님은 미소를 지으며 답했습니다. 롱패딩 덕분에 괜찮아. 체온을 잘 유지하면 면역력이 높아져서 오히려 감기에 덜 걸린단다. 학생들이 밖에서 활동할 때 롱패딩을 입고 있다가 체온을 유지한 채 실내로 들어오면 급격한 온도 차이로 인한 면역력 저하를 막을 수 있어. 저는 그 말을 듣고 깜짝 놀랐습니다. 미국에서는 겨울이면 두꺼운 옷을 입어도 실내로만 피하려고 했는데 한국에서는 롱패딩 하나로 겨울을 이겨내는 법을 터득하고 있었던 겁니다. 그렇게 놀라운 사실들을 알게 되면서 하루가 눈 깜짝할 사이에 지나가 버렸어요. 그리고 그 다음날 학교에서는 따뜻한 겨울 만들기 봉사활동이 진행되었는데 이는 겨울철 난방이 어려운 이웃들에게 겨울 의류를 기부하는 프로그램이었어요. 저는 자연스럽게 참여하게 되었고 봉사활동을 통해 롱패딩을 전달하는 일을 맡았습니다. 제가 처음 가게 된 곳은 작은 아파트 단지였어요. 그 아파트의 바닥은 난방이 되지 않아 찬 공기가 맴돌았고 그 집에서 할머니 한 분이 얇은 이불을 덮고 계셨습니다. 할머니, 이 롱패딩 입으세요. 올해 겨울은 따뜻하게 보내세요. 저는 작은 아파트에 사는 할머니께 롱패딩을 건네며 말했습니다. 할머니는 주름진 손으로 롱패딩을 받아들며 눈물을 글썽이셨습니다. 이렇게 좋은 옷을 주다니 고맙다, 아가야. 그 순간 저는 롱패딩이 단순히 따뜻해서 좋은 옷이 아니라 누군가에게는 생명을 지키는 옷이라는 걸 절실히 느꼈습니다. 저는 이 경험을 통해 단지 제가 따뜻한 것을 넘어서 그 따뜻함을 나눌 수 있다는 사실에 감사함을 느꼈습니다. 봉사활동을 마치고 돌아오는 길에 저는 제 롱패딩을 더 꽉 껴안았습니다. 저는 이 행복을 더 많은 사람들과 나누고 싶다는 열망을 가지게 되었고, 이 경험을 미국에 돌아가서도 나누고 싶다고 결심하게 되었죠. 그렇게 한국에서의 따뜻하고도 따뜻했던 겨울을 보낸 후 저는 미국으로 돌아왔습니다. 비행기 창밖으로 보이는 뉴욕의 겨울 풍경은 여전히 익숙했죠. 하지만 저는 이미 한국의 포근한 기억에 사로잡혀 있었습니다. 제 가방 한편에는 그 따뜻함을 고스란히 품고 있는 롱패딩이 들어 있었습니다. 공항에 도착한 뒤 저는 부모님의 품에 안겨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리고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보이는 거리의 풍경은 한국과는 사뭇 달랐어요. 뉴욕의 겨울은 여전히 차가웠고 거리 곳곳에 움츠린 채 담요를 덮고 있는 홈리스들의 모습이 눈에 띄었습니다. 창문 밖으로 보이는 그들의 얇은 옷과 붉게 얼어붙은 손을 보며 저는 한강변에서 본 따뜻한 롱패딩을 걸친 노숙인들의 모습이 떠올랐습니다. 그렇게 뉴욕에서의 풍경과 한국에서의 풍경이 대조적으로 머릿속을 스쳐 지나갈 때 즈음 집에 도착하게 되었어요. 그리고 전에 다니던 학교에도 다시 가게 되었죠. 학교에 돌아온 첫날, 저는 친구들에게 반가운 인사를 했지만 친구들은 예상치 못한 반응을 했어요. 사만다, 그게 뭐야? 이불을 두르고 온 거야? 아무리 한국에서 유행한다지만 없어 보이는 그런 옷은 좀 오버 아니야. 여긴 난방도 잘 되고 차 타고 다니는데 굳이 그렇게까지 입어야 해? 저는 잠시 당황했지만 금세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너희도 한번 입어보면 알아. 진짜 따뜻하고 특히 밖에 오래 있을 때는 최고야. 그 이야기를 듣자마자 친구들은 고개를 저었습니다. 그들에게 롱패딩은 한국의 이상한 패션일 뿐 미국에서는 이해하기 어려운 옷이었어요. 그리고 며칠 뒤 예상치 못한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뉴욕의 기록적인 한파가 닥친 것입니다. 뉴욕타임스 헤드라인에는 20년 만에 최강 한파, 도시 기능 마비라는 기사가 실렸습니다. 기온은 영하 15도까지 떨어졌고 체감 온도는 그보다 더 낮았습니다. 길거리의 홈리스들은 물론 난방이 잘 되지 않는 저소득층 가정의 학생들도 큰 어려움을 겪게 되었습니다. 제가 다니는 학교에서도 문제가 생겼습니다. 평소에는 활기차던 학생들이 감기와 독감으로 결석하는 일이 빈번해졌어요. 학교 보건실은 아픈 학생들로 가득 찼고 심지어 일부 교사들까지 병가를 내야 했죠. 학교 내에서도 이번 한파에 대한 대비가 부족했던 탓에 복도와 강당, 심지어 교실까지도 추위를 막지 못했습니다. 저는 이 상황을 보며 마음이 무거워졌습니다. 그때 한국에서의 롱패딩 경험이 자연스럽게 떠올랐습니다. 만약 이곳에서도 롱패딩을 입는다면 조금이라도 따뜻하게 지낼 수 있지 않을까? 저는 학교 보건위원회에 찾아가 제 아이디어를 제안했습니다. 우리 학교 학생들에게 롱패딩을 나눠주면 어떨까요? 한국에서는 정말 효과적이었어요. 따뜻할 뿐만 아니라 감기 예방에도 도움이 됐어요. 하지만 돌아오는 반응은 냉담했습니다. 롱패딩을 입는다고 감기가 예방되니? 여긴 한국이 아니야. 학교 예산으로 롱패딩을 사서 나눠주는 건 현실적으로 어렵단다. 다른 학생들이 받아들일지도 의문이고, 그래도 저는 쉽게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저는 부모님의 도움을 받아 지역 자선단체와 연락을 취하기도 했죠. 기부받은 롱패딩을 학교에 나눠줄 수 있을까요? 저의 진심 어린 요청에 몇몇 단체들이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고 롱패딩을 기부해 주기로 했습니다. 그렇게 드디어 롱패딩 나눔 프로젝트가 시작되었습니다. 학교 로비에는 기부받은 롱패딩들이 가지런히 걸려 있었고 저는 작은 포스터를 붙였습니다. 추운 겨울 따뜻함을 입으세요. 감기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처음에는 학생들 대부분이 관심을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냥 코트 입으면 되는데 왜 저걸 입어야 해? 저건 촌스러워. 이렇게 부정적인 반응이 대부분이었어요. 하지만 점점 날씨가 더 추워지고 학교 난방 시스템이 한계에 부딪히면서 상황이 달라졌습니다. 한 학생이 제게 다가왔습니다. 나 그거 하나만 빌려 입을 수 있을까? 그 학생은 항상 얇은 옷을 입고 다니던 저소득층 가정의 아이였습니다. 저는 따뜻한 미소를 지으며 롱패딩을 건넸습니다. 물론이지. 이거 입으면 정말 따뜻할 거야. 그날 이후로 롱패딩을 찾는 학생들이 한두 명씩 점점 늘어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감기로 결석하던 아이들이 롱패딩을 입고 나서부터는 건강을 회복했고 학교에서도 이를 긍정적으로 평가하게 되었습니다. 심지어 교사들까지 롱패딩의 효과를 인정하며 학교는 다음 해 예산에 롱패딩 지원 항목을 추가하기로 결정했어요. 이런 소문이 퍼지면서 지역 홈리스 센터에서도 제 롱패딩 나눔 프로젝트에 관심을 보였습니다. 저는 기부받은 롱패딩 일부를 센터에 전달했고 그곳에서도 큰 호응을 받았습니다. 이 옷 덕분에 올겨울을 무사히 넘길 수 있을 것 같아요. 한 노숙인은 눈물을 글썽이며 제게 고마움을 전했습니다. 이렇게 뉴욕에서의 롱패딩 나눔 프로젝트가 성공적으로 자리 잡고 나서 어느덧 시간이 흘렀습니다. 날씨가 점점 따뜻해지면서 저는 이제 롱패딩을 벗고 가벼운 옷차림으로 다니기 시작했죠. 하지만 제 마음속에는 여전히 한국의 겨울과 그 따뜻한 롱패딩의 기억이 남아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부모님께서 놀라운 소식을 전해주셨습니다. 사만다, 이번 여름에 한국에 다시 갈 기회가 생겼어. 우리 가족이 함께 가는 거야. 저는 잠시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한국이라니, 그곳에서 느꼈던 따뜻함, 그리고 내가 배웠던 나눔의 문화를 다시 경험할 수 있다니 기대감이 가득했어요. 비행기에서 내려 인천공항에 발을 디디는 순간 익숙한 공기의 냄새가 코끝을 스쳤습니다. 한국의 여름은 뉴욕과는 다른 습기를 머금고 있었지만 제 마음은 그 어느 때보다 따뜻했습니다. 공항에서 바라본 한국의 풍경은 제가 처음 이곳에 왔을 때와는 전혀 다른 느낌이었어요. 그때는 낯설고 차갑게만 느껴졌던 곳이 이제는 마치 두 번째 고향처럼 포근하게 느껴졌습니다. 한국에 도착한 후 저는 가족과 함께 서울 시내를 둘러보게 되었어요. 여름이라 롱패딩을 입은 사람들은 볼 수 없었지만 겨울철에 롱패딩을 입고 따뜻함을 나누던 그 모습들이 자연스럽게 떠올랐어요. 지나가는 사람들, 상점의 디스플레이, 그리고 전광판 속 광고들까지 모두 제게 롱패딩과 연결된 따뜻한 기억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어느 날 우리는 명동의 한 쇼핑몰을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그곳에서 겨울 준비를 위해 미리 판매를 시작한 롱패딩을 발견했어요. 매장 한쪽에는 겨울철 롱패딩 나눔 캠페인이라는 안내문이 걸려 있었습니다. 놀랍게도 그 캠페인은 한국뿐만 아니라 해외에 필요로 하는 사람들에게도 롱패딩을 기부하는 프로그램이었어요. 매장 직원에게 물어보니 미국에서도 이 프로그램을 통해 많은 롱패딩이 전달되었다는 이야기를 들을 수 있었습니다. 저는 순간 가슴이 뭉클해졌어요. 제가 뉴욕에서 롱패딩 나눔을 했던 것과 비슷한 이야기를 다시 듣게 되었으니까요. 며칠 후 저는 한국에서 활동했던 봉사단체와 다시 만나기로 했습니다. 한강변에서 진행되는 여름 자원봉사 프로그램에 참여하게 되었어요. 뜨거운 햇살 아래에서도 많은 자원봉사자들이 열심히 일하고 있었습니다. 사만다, 정말 오랜만이에요. 익숙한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그때 저를 따뜻하게 맞아주었던 봉사단체의 이사님이었어요. 그는 저를 보자마자 반갑게 안아주었습니다. 정말 기뻐요. 당신이 다시 한국에 오다니요. 그는 제 손을 꼭 잡고 이야기해 주었습니다. 사만다, 당신이 돌아간 후에 미국에서도 롱패딩 나눔 프로젝트가 이어지고 있다는 소식을 들었어요. 미국에 가서도 따뜻한 일들을 계속하다니 정말 자랑스러워요. 저는 감동에 차서 눈물을 글썽였습니다. 저도 모르게 제가 시작한 작은 움직임이 이렇게 큰 변화를 만들 줄은 몰랐어요. 그는 따뜻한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 당신의 따뜻한 마음이 사람들에게 전해졌기 때문이에요. 우리도 당신의 이야기를 들려주면서 더 많은 사람들에게 나눔을 실천하도록 독려했어요. 그날 저는 봉사단체 사람들과 함께 여름철에도 필요한 물품을 나누는 활동에 참여했습니다. 겨울에는 롱패딩을 나눴지만 여름에는 시원한 이불과 선풍기를 전달했어요. 나눔의 방식은 달랐지만 그 속에 담긴 따뜻한 마음은 여전히 그대로였습니다. 한국에서의 일정이 마무리되어 갈 무렵, 저는 가족과 함께 다시 한강을 찾았습니다. 그곳에서는 여름 축제가 열리고 있었어요. 시원한 바람이 불어오고 사람들은 저마다의 여름 패션을 뽐내고 있었습니다. 저는 가족들에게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저는 앞으로도 계속 따뜻함을 나누는 사람이 되고 싶어요. 한국에서 배운 이 따뜻한 마음을 더 많은 사람들과 나누고 싶어요. 부모님은 따뜻하게 고개를 끄덕여 주셨습니다. 사만다. 우리는 네가 정말 자랑스럽구나. 네가 어디에 있든 그 따뜻한 마음을 잃지 않길 바란다. 이제 저는 단순히 한국의 롱패딩을 경험한 소녀가 아니라 진정으로 따뜻함을 나누는 사람이 되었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한국에서 시작된 그 따뜻함은 이제 제 삶의 일부가 되었고 앞으로도 저의 여정 속에서 끊임없이 퍼져나갈 것입니다. 비행기에 몸을 실으며 저는 창밖을 바라보았습니다. 한국의 풍경이 점점 멀어지며 작아지고 있었지만 제 마음속에 담긴 따뜻함은 더 크게 자리 잡았습니다. 이제는 많은 미국인들이 롱패딩을 통해 한국의 따뜻한 마음을 느끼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 또한 그 따뜻함을 세상에 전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렇게 저는 또 다른 따뜻한 이야기를 써 내려가기 위해 다시 제 삶의 무대인 뉴욕으로 돌아갔습니다. 이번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이번 사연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앞으로도 더욱 감동적인 사연을 전해드리도록 노력하는 감동향기가 되겠습니다. 끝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